자, 일 번 문제는 답 일 번입니다. 여러분이 푸시고요. 이 번 몇 번입니까, 답?
사 번.
내가 안 풉니다. 이런 건. 그 다음에 삼 번은요?
삼 번.
네?
삼 번.
삼 번이에요? 자, 이거는 풀 수 있겠죠? 이 정도는?
네.
네, 넘어갑니다. 이 정도면 풀 수 있겠지. 넘어갑니다. 네. 그 다음에 사 번은요?
삼 번이요.
사 번, 삼 번입니까?
네.
네, 여러분 푸세요, 이것도. 이 차 부등식에, 이 차 부등식에 이, 이거 풀면 어떻게 나와요? 이거 풀면 이보다 크고 x가 오보다 작거나 이렇게 나오죠?
네.
네? 이하고 오가 뭡니까, 그럼? 요 이 차식의 두 근입니다. 네? 오 번. 아, 이 오 번도 저기서 낸 거예요. 오 번 문제는 한산도 어, 이십일 번. 어, 이게 챕터 팔이죠. 챕터 팔. 챕터 팔 이십일 번 에서 출제한 문제입니다. 그 다음에 칠 번은요. 이거 옥포예요. 행렬. 행렬이 십이 단원입니다. 십이 단원. 옥포의 챕터 십이 행렬 몇 번이냐면 이십삼 번. 참고해서 풀고요. 자, 육 번 문제 볼게요. 육 번. 육 번 문제 보시면 아홉 개 팀이 그림과 같이 토너먼트 방식으로 피구 경기를 할 때 대진표를 작성하는 방법을 large N이라 했을 때 육 피 분의 large N 구하시오. 저기 내가 이거 알려준 거 있지? 대칭고리. 가장 빨리 푸는 방법이 뭡니까? N은 어떻게 되죠? N 어떻게 됩니까? 다 다르게 보라 했지? 몇 팩? 구 팩. 이해되지? 대칭고리만 찾으면 되지? 대칭고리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셋, 넷, 다섯. 이해가십니까? 이해 몇 승? 이해 오 승. 납득되시죠? 어? 자, 그러면 육 피 분의 육 피 분의 n이라 그랬으니까 얘는 구 팩에 이의 오 승 곱하기 육 곱하기 오죠? 네? 그럼 봐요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 중에서 육, 오 없어지고 이 몇 개 있어? 다섯 개지? 이렇게 하면 다섯 개 없어지죠?
네.
남는 것만 계산해주면 돼요. 그럼 구 곱하기 칠 곱하기 삼 곱하기 이죠?
네.
네? 그럼 육십삼 곱하기 육 아닙니까?
네.
이해되죠? 얼마입니까 그럼?
삼백칠십팔.
삼백칠십팔. 답이 사 번입니다. 어렵지 않잖아? 이건 기출된 거야. 우리, 우리 책에서 낸 게 더 어렵지 않은 문제.
봐요. 팔 번. 뭐냐면 이거예요. 다섯 명 A, B, C를 세우는데요. A, B 뭐 한대요?
이렇게 않은
이웃하지 않게 세우면 되죠? A, B가 이웃하지 않으려면 뭐부터 먼저 세우면 되죠?
첫 번째.
C, D를 먼저 세우면 되잖아요.
네.
맞죠? 그럼 C, D를 먼저 세우는 방법이 뭡니까? 삼 팩 아닙니까? 그럼 이웃하지 않으면 나중 배치잖아요. 여기에 배치할 수 있죠? 네? 맞죠? 그럼 뭡니까? 사, P, 이.
사 피.
끝나잖아요. 그거 얼마입니까? 육 곱하기 사, 삼, 십이. 칠십이 가지. 되셨습니까?
네.
네? 근데 생각보다 많이 틀린다니까 이런 걸? 완전 기본 아니야? 나는요? 남학생 몇 명 있어요?
세 명, 두 명.
여학생은? 일렬로 세우면 되죠?
예.
맞죠? 앞에서 몇 번째?
두 번째, 네 번째, 네 번째.
두 번째랑 몇 번째? 네 번째. 여기에 반드시 뭐가 온대?
남학생.
남학생이 온대죠? 그럼 얘부터 먼저 세우면 되잖아요.
네.
여기다 남학생 세우는 방법 어떻게 됩니까?
삼, 피,
삼. 이해되죠? 그 다음에 나머지 갖다 뿌리면 되잖아요, 그냥. 이해되십니까? 삼십육 아닙니까? 그죠? 합치면 얼마예요? 백팔. 네? 자, 구 번은 한산도 챕터 십 이십이 번 문제고요. 얘는 한산도 챕터 십 행렬입니다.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. 아직 진도 안 나온 거 찾아서 풀-, 풀어보시고요. 우리가 할 거니까 수업 시간에 넘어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육 번, 아니, 십 번인가요? 십 번 보, 맞죠? 십 번 보겠습니다. 십 번. 자, 서로 다른 네 개의 숫자를 택합니다. 서로 다른입니다, 여러분. 택해서 네 자리 자연수 만드는데 사, 삼, 이, 육보다 작은 자연수예요.
네.
그럼 일이 왔을 때, 일이 왔을 때, 이가 왔을 때, 삼이 왔을 때 다 몇 개입니까?
오, 피, 피,
오, P, 삼이죠? 예? 오, P, 삼, 육십입니다. 그럼 다 똑같죠?
예.
네, 얼마입니까?
삼십,
백팔십입니다. 사 다음에 작은 수예요. 뭐 올 수 있죠?
일,
일. 네?
예.
예, 일. 사, 이. 예? 이렇게 올 수 있죠?
네.
됐나요? 사, 삼. 이제 따져나가면 되는데 이거, 이거 얼마입니까? 이거 사, P, 이.
사, 피, 피, 이,
몇 가야?
열, 네.
열두 가지. 이해가요? 얘도 열두 가지. 지금 스물네 가지. 이해되십니까?
예.
사, 삼, 일 뭡니까?
P
사, 삼, 일, 이죠? 그 다음이 근데 여기 이제 몇 개 올 수 있습니까?
세 개, 세 개,
네? 세 가지. 그 다음에 사, 삼, 이. 여기 사, 삼, 이까지 이제 갔죠?
예,
이해 가죠? 그럼 이제 이거 세 가지니까 사, 삼, 이, 일, 사, 삼, 이 얼마입니까? 오, 사, 삼, 이, 육 이거죠. 여기까지입니다. 그죠?
예,
그러면 여기 세 가지고 여기 두 가지죠.
예,
합치면 다섯 가지고 합치면 스물아홉 가지. 합치면 몇 가지입니까?
예,
이백구 가지. 이백구 개죠. 됐나요?
예,
십이 번은 우리 모의기출, 모의기출서 행렬의 일 다시 팔, 일 다시 팔에 십칠 번 문제 똑같이 냈습니다. 기출문제. 여기 그 일 다시 팔 단원에 이런 문제들 많거든요. 어? 행렬 파트가 시험에 들어가서 단순히 그냥 행렬 덧셈 뺄셈 곱셈만 내는 게 아니라 낼 수 있어. 이런 거 꼭 연습해 놓으세요. 기출, 기출문제. 그 다음에 십삼 번은 제가 저번에 강조했던 거 어, 부등식입니다. 십오 번 이차 함수에서 우리가 많이 언급했던 거 구간 주어지고 최소값 함수 찾아가지고 하는 건데 이게 부등식이죠. 요거 해서 하는 거. 자, 챕터 팔의 십오 번입니다. 자, 십사 번은 뭐 이건 뭐 안 해도 되죠. 몇 번입니까 다?
사 번이요.
예?
사 번,
사 번이죠? 네, 하시면 되고요. 자, 십육 번도 한산도 챕터 칠, 챕터 칠이 방정식의 십칠 번 문제입니다. 꼭 보시고요. 십오 번 옥포 챕터 십이의 십구 번입니다. 참고해서 꼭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십칠 번 문제예요. 십칠 번 문제는 이거죠. 절대값에 여기 십칠 문제인데 절대값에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. 어, 생각보다 도형의 방식 쪽을 기말고사 많이 내가지고 별로 없어 문제들이. 자, 이거에다가 더하기 절대값 x 플러스 일 이겁니다. 얘가 사보다 크거나 같다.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절대값에 안에도 양수죠. 이해가요? 그럼 걔가 사보다 크거나 같대요. 그럼 뭐 풀면 돼요? 거리 합이죠 이거? 이해돼요? 거리 합이 뭐보다? 이것이 사보다 크거나 같다. 납득되십니까? 그럼 이거 끝났잖아. 우리 어떻게 푼다고 그랬어 이거? 서다평에게 답만 맞으면 되네. 마일 이죠?
예,
이해됐죠? 요 거리 얼마입니까?
삼,
삼이죠? 이해돼요?
예, 사,
경계가 얼마입니까? 사죠? 거리합 사, 사 되는 지점 찾으면 되는 거죠?
예,
그죠? 그럼 여기서 얼만큼 가면 됩니까?
일,
아니지. 이 점, 이 점에서 똑같이 증가하는 거잖아. 얼마 가면 돼요?
네.
이분의 일 가면 되지. 얘도 이분의 일 길어지고 요 입장에서도 이분의 일 길어지면 합치면 일 되니까 사지. 거리합이. 납득되십니까?
예.
그러니까 여기가 경계야. 이 경계가 얼마야 그럼? 이분의 오. 이해되시죠? 그럼 왼쪽도 어떻게 해? 똑같죠? 거리 얼마? 이분의 일이죠? 여기도 얼마 되면 돼? 마이너스 이분의 삼. 이게 B고 이게 A가 되겠지. A 더하기 B 얼마입니까? 일. 별것도 아닌 거죠. 됐죠? 그 다음에 이거 십팔 번은 한산도, 아, 서답형을 써야 돼. 서답형 이 번입니다. 이게 한산도 이십, 이게 챕터 구니까 경우의 수 이십구 번이고요. 어렵습니다. 얘는 챕터 구 구 번이고요. 색칠하기 문제 꼭 보시고, 얘는 방정식 삼, 사차 방정식 여러가지 방정식 십육 번입니다. 틀렸으면 가서 보세요. 자, 이렇게 정리할게요.